그나저나 저 내 음식 좀 만들라고 했던 어, 우리 아내는 어디 간 거야 도대체? 어?
어디 갔니?
여보! 엄지 엄지차 엄지 엄지차
아하!
엄지 엄지차 엄지 엄지차 여보 내 인생의 엄지차 네일도 하고 왔어요. 팔찌랑 세트예요. 여보.
야, 미치겠네 정말. 어? 아니 왜 이렇게 저기 어, 늦게 다녀?
여보.
빨리빨리 다니라니까.
아니 여보, 나 여보한테 이뻐 보이려고 집에서 내가 밤새 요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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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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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느라 늦었다.
어.
요거 요거.
어, 컵라면 먹었어?
아니 컵라면은 요거
아.
이 맛을 산다 하는 거고요.
아, 그렇지.
여보, 나는 잘 봐요.
아, 어.
요거라고.
어.
요거 요거 요거.
아, 요거 요거 요거.
응.
아, 솜사탕 만들었다고?
아니요, 솜사탕은 요거 요거. 야, 이 시계 칠백 원인데 육백오십 원인데 시계 누가? 야, 저 빨간 가방 사봐, 빨간 가방 저 시계.
어.
여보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여보, 왜 몰라줘요?
아, 힘들만해.
이거 이거 했는데 바보,
이거 어떻게?
아이고.
어.
알았어, 저기 일로 와.
그걸 왜 몰라?
어? 내가 말해줄게.
에이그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귀염둥이 이리 오세요.
바보.
어? 어! 아니 왜 글로 가? 뭐야 둘이 지금?
어, 형수와
어, 어. 뭉치!
아 진짜!
너비도 엄지척, 엄지척.
그만하래! 이것들 지금 뭐야 지금 뭐? 에?
아유.
무슨?
뭐 유민상 김민경이야 뭐야 지금?